자, 녹화했습니다, 여러분들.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거긴 한데 삼십삼 퍼 세 개 띄울 시 삼십삼 퍼 무슨 템이든 원하시는 거 세 개 띄워드리면 천만 원이 들, 드는 지금 컴퓨터 제 본체 사는 거 주신다고 하셨습니다. 간다. 간다. 그냥 조용히 돌립니다. 바로 갑니다. 오즈님 어서 오시고요. 아깝고요. 삼십삼 퍼 세 개 띄울 때까지 방종 안하고 그냥 미친듯이 돌리겠습니다. 그냥 삼십삼 퍼 뜰 때까지 밤새고 아침이 돼도 언제까지고 돌리겠습니다. 천만 원 공짜로 벌려면 그 정도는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
직원들의 공짜 야근을 부추긴다는 지적이 있어서.
미친듯이 가볼게요, 진짜. 올스텝 구 퍼 덱스 구 퍼. 아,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. 네, 이, 이미, 이미 말씀하신 거 걷어들일 수 없습니다. 제가 진짜 그거 하나만 보고 빨리 삼십삼 퍼 떠, 빨리 빨리 떠, 빨리 떠, 빨리 떠. 너 하나로 내 지금 지체할 시간 없어 지금. 빨리 떠. 삼십삼 퍼 빨리 나와 빨리. 내 마력이 깃든 하나 때문에 지금 이러고 있을 거 없어. 오즈님 주무시면 안 됩니다. 제 컴퓨터 값 벌어야 되거든요 지금.
야, 이기적인 새끼야.
나 진짜 천만 원 한번 벌어본다. 말하는 것도 기력 빠지니까 최대한 말 안 하고 할게요 저. 그저 그저 기계처럼 돌리겠습니다. 아, 아, 오리탈 오리탈 개같이 났네. 오리탈. 자, 삼십삼 퍼 빨리 나와라. 아, 제발 빨리 나와라 제발. 시간이 없어. 올텟 섞인 삼십 퍼 스탑합니다. 물론 별, 물론 별풍은 네? 알겠습니다. 그럼 빨리 아무거나 떠라 제발. 나, 나도 쉴 수 있게 제발 아무거나 떠주라. 삼십육 퍼 뜨면 혹시 컴퓨터 사주십니까? 삼십육 퍼 뜨면 삼십육 퍼 컴퓨터 빵입니까? 삼십육 퍼 일만 개요? 알겠습니다. 나는 기계다. 나는 생각 없는 기계다. 삼십삼 퍼 뜰 때까지 그저 돌리는 시뮬레이터다.
나는 기계다. 나는 기계다. 나는 기계다. 나는 삼십삼 퍼 뜰 때까지 돌리는 아무 생각이 없고 피로도 쌓이지 않는 기계다. 캐시 이억 대기 중이시라네. 와. 타스탯 삼십육 퍼 뜨면 그 직업, 그 직업으로 넘어가시. 제가 int 띄워드리겠습니다. 친인파 힘을 보여드릴게요. int 띄워서 최고의 마법사가 되시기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니면 제일 유망 직업이 뭐 있지? 카데나, 럭도 좋고 힘도 좋고 int. 힘댕럭, 아, 힘, 힘인럭 중에 띄워드릴게요. 힘인럭. 힘인럭 중에 띄워드리겠습니다. 에이치피 뜨면은 아주 볼만할 것 같습니다. 해줘야 노래라도 부르면서 옛날 조상님들은 노동요라고 힘든 것을 잊기 위해 노래, 그러니까 그 미련 곰탱이들이 더 힘들지. 응? 칼로리 소모가 노래하면 얼마나 쳐나가는데. 배고플 짓을 했네. 배고플 짓을 했어. 조상 비하했습니다. 배고플 짓들을 하셨습니다. 나처럼 조용히 기계처럼 돌려야 합니다. 이건 좀 오반데 블랙하기 전에 조용히 하세요. 올스탯 구 퍼, 덱스 오 퍼센트, 힘 구 퍼센트, 방어력 구 퍼센트, 럭 이십사 퍼센트, 수고 띄웠습니다. 자, 어디 한번 보여주시죠. 자, 일단 오천 개 달게 받겠습니다. 이제 두 번 남았죠? 두 번 뒤면은 저는 컴퓨터 천만 원짜리 공짜로 사주십니다. 자, 수고하셨고요. 다음, 빨리 다음. 자, 다음 조용히 하시고, 다른, 다음 거 빨리 말하세요. 다음 거 못 띄워요. 빨리. 빨리. 다음 거 말씀하세요. 빨리. 요거 들어갈까요? 요거? 자, 다음 거 빨리 말씀하세요. 어제부터 럭 삼십삼 퍼 띄우는데 일가견 있습니다. 잠금 푸시고 제가 로그아웃 할게요, 지금. 자, 지금 세 개 중에 한 개 띄웠습니다. 두 개 남았어요.